안녕하세요. 모나리자네 뜨락입니다. 오늘은 저희 지역에서 어, 제법 크기로 유명한 오일장에 나와봤습니다. 어, 여기 지역 오일장을 소개할게요. 봄이라서 어, 꽃 파시는 분들이 굉장히 꽃을 많이 들고 나왔네요. 이렇게 장날마다 이렇게 꽃들이 많이 나온답니다. 아, 이거 보세요. 천상초 꽃들이 이쁘다, 그죠? <laughs> 아이, 이쁘다. 빨간 달리아가 꽃을 피웠네요. 제라늄도 요즘 종류가 많아가지고 이렇게 꽃 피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어, 채소도 이렇게 파종돼 가지고 나오고 있네요.
자, 멍게 골라잡으면 삼천 원씩.
멍게도 봄이라고 나오고. 여기도 이 김이 들어가 김, 김이 술술 나네. 아우, 그거 시골. 이거 메주는 얼마예요?
얘도 작은 거 삼만 원, 큰 거는
와, 삼만 원이에요.
요거는 두 개 오천 원, 요거는 한 개 오천 원.
여기도 꽃이 한 개, 꽃이 많이 있네요. 없는 게 없습니다. 아, 꽃 종류도 많아요. 시골장에 이렇게 다 있답니다. 뭐든지 다 있어요.
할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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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매야. 이거 어제인데, 이거 약간 그해도 괜찮다. 이거 대충.
<laughs> 보세요. 이 인근에서 크기로 유명한 오일장입니다. 오,
큰 거는 이천 원이요. 작은 거는 천오백 원. 천 원짜리도 있어요.
이거는 뭐예요? 이명수가 이렇게 커요? 음, 제주칼치가 이렇게, 여기도 제주칼치 한번 보세요.
누나는 뭐 드릴까?
고등어입니다. 생고등어도 있고요.
온 가족에 맛있게 그냥 고등어 지져가지고 그냥 먹으면 되지. 얼마나 좋아.
이거 얼마예요?
오천 원 이모.
어, 이거 하나 주세요.
네.
음.
어, 뭐 좀 드릴고.
열리도 있고 쑥도 벌써 나왔네.
네, 산에. 어머야, 쑥 왜 이렇게 했노 세상에. 이거 산에 끈게 이렇게 깨끗해요.
이거 얼마예요?
오천 원씩.
쑥도, 쑥도 이거 오천 원이에요. 이거 깨끗한 거예요. 이거 깨끗해요.
산에서 뜯었으면 너무 깨끗하지.
어, 이거, 이거 하나 주세요. 쑥 하나 주세요.
네.
쑥국 끓여야지.
이거 방풍 얼마예요?
방풍, 방풍. 방풍, 삼천 원 가지고 뭐, 싸게 드릴게요.
아, 주세요.
농사 짓는 거.
보드랍죠?
예. 한 개만 됩니까?
네.
한 개 오천 원, 삼천 원, 두 개 오천 원.
두 개 오천 원, 두 개 오천 원. 예, 주세요. 두 개 주세요.
비도 오고 더 뿌리고.
<laughs>
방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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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는, 이거 뭐지? 이거.
선동초 하는 거, 겨울초.
보드랍, 보드라운 거죠.
그거보다, 예.
예.
예. 그것도 두 개 오천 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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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하나만 주세요.
하나만.
예. 이거 그냥 생걸로 먹어도 되잖아요.
예. 예, 예. 생걸로 먹어도 돼, 예.
봄동도 이렇게, 봄동도 팔고. 사실 요 봄나물 사러 오일장에 갔던 거였습니다. 그래서 봄나물을 사와서 된장 넣고 참기름도 넣고 조물조물 무쳐서 맛있게 반찬을 만들어서 먹었답니다. <laughs> 맛있게 생겼죠? 예. 방풍이 달달하게 무쳐졌습니다. 방풍나물은 어, 혈압에도 좋다고 하고 해서 저는 봄 되면은 꼭 사다 먹게 되더라고요. 요 고들빼기도 쌉쌀한 게 어, 천년 무공해 음식이죠. 모나리자네 자연식 집밥 반찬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꽃피는 봄날, 아름다운 봄날 되세요.